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머리 나눠줄게요. 나눠주는 양은 밑에 머리 조금만 나눠주시면 되는데 귀 라인에서 밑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많이 나눠주지 않으셔도 돼요. 제 영상 한번 이제 훑어보시면 이제 대충 이제 보시면 빠르게 보시면 어느 정도 나눠줘야 예쁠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제 세로로 반 나눠줄게요. 세로로 반 나눠서 그대로 양쪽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위에 있는 머리는 자연스럽게 이제 가운데로 가겠죠. 양쪽에서 머리 가져와서 고무줄로 묶어줄게요. 이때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가까이 묶어주시면 좋지만 저 같은 경우는 묶을 때 머리가 자꾸 딸려와서 살짝 느슨하게 잡은 상태에서 일부러 묶어줘요. 이 상태에서 느슨하지 않게 반 나눠서 최대한 끝까지 당겨주셔야 돼요. 더 이상 머리가 짱짱한 느낌이 들어서 당겨지지 않을 정도로 최대한 많이 당겨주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머리 조금 지저분한 머리 정리하면서 두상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머리 하나로 모아서 예쁜 머리끈 있으면 그대로 묶어서 마무리 해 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모양 더 만들어 볼게요. 이제 당겨준 상태에서 밑에서 양쪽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끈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되는데 모양은 여러 가지 방법이 많아요. 뭐 꽈배기 모양으로 나눠서 꽈배기 모양으로 한 세 번 정도 비틀어서 양쪽에서 그대로 내려서 묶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끈 묶는 방법으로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당겨서 남은 머리 밑으로 내려줄게요. 밑으로 내리면서 전체 머리 하나로 모아서 고무줄을 묶어주시면 돼요. 고무줄을 묶어주실 때도 묶어준 머리, 묶은 머리 최대한 가까이 묶어서 느슨하지 않게 당겨주시면 고무줄이 자동으로 이제 올라가겠죠. 이렇게 하면 그럼 이제 거의 보이지 않죠, 고무줄이. 이 상태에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가을에 어울리는 포니테일 헤어 만들어 봤어요. 응용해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